바라보며 승리의 삶을 살고자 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능력과 권능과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이냐고 하는 삶의 문제를 지난번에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때의 결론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근면하고 성실하고 열정적인 믿음의 삶이 되기를 원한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승리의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쭉 기록하는 가운데 두 번이나 부지런하여, 부지런하여, 부지런하여 근면을 강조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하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아멘.
너희가 부지런해야 될 이유, 너희가 부지런해야 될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 있는 간증이 있어야지 되는 줄 알아요.
아멘.
예수님께 대한 나의 확신 있는 간증을 통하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수고하고 열정적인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시간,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놀랍고 아름다운 그 고상한 역사를 일으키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열심 낸 것만큼 하나님께 만족과 예, 성취감을 하나님께로 받아 게 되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역사를 하나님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개인 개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가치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은 간단합니다. 부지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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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근면하라고요. 그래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근면한 믿음의 역사를 발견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영성인이요 성도요 하나님의 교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경건한 정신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의 삶과 연결시키는 믿음의 역사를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의 직업관을 분명히 가지라는 겁니다. 어디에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그리스도인의 자긍심을 갖고, 그 자긍심은 뭡니까? <clears throat> 근면하며 열심을 다하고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내 직장과 사회와 내 가정과 내가 처해 있는 학교나 어디에서든지 일어나기를 원하고 소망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일을 영혼의 소생에 힘을 얻도록 직접적 간접적 역량을 발휘하도록 하나님은 능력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이 직접 동행하시고 손잡고 이끌어주시는 역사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잠언 예, 십일 장 십육 절 유독한 여자는 존경을 삼십, 삼십일 장이죠. 내가 잘못 쓴 것 같아요. 보세요. 몇 장으로 적어보냈나?
잠언 십일 장 십육 절.
예?
잠언 십일, 십일 장 십육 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유독한 여자는 존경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남자들보다 여자를 더 사랑하셔요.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여자에게 존경이라고 하는 걸 먼저 주시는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자의 존경이 남자의 근면한 게 하는 힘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줄로 압니다. 존경이란 어디에서 오나요? 유독에서 오는 줄로 압니다. 덕스러움이 있는 그곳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유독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합니다. 이는 바로 고통스럽고 괴롭고 힘든 사람들에게 치료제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러한 유독을 통하여 부드러운 말씀과 온유한 표정과 사랑과 신뢰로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것을 만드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줄로 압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여성을 특별한 축복의 사람들로 만드신 이유는 뭘까요? 저들에게 온유와 동정과 설득력이 이루어지기를, 이루어지는 역사를 하나님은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여자분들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 이 세 가지는 꼭 갖춰야 누가 남자들이 뭐냐면 근면에서 힘을 얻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스펄전 목사님은 얘기합니다. 얼마나 귀중합니까, 여러분?
예, 한국 사람은 남존여비라고 해서 여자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러지만 하나님은 어떡합니까? 여러분들을 엄청나게 귀한 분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남자 속에 갈비뼈를 뽑았지만은 남자는 그래서 병신이에요. 갈비 뽑, 뽑힌 병신이고 여자는 어떠합니까? 뼈 하나 아무것도 아니지만 엄청난 아름다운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진 귀한, 귀하고 귀한 하나님의 보물이죠. 여러분, 여자분들, 여성도님들 오늘 나는 보물인 줄 아십니까? 예, 사모님만 아멘 하는 거 보니까 사모님만 보물인 줄 아는. 예, 여러분들이 어떻든 간에 보물의 기적들을 만들어 내셔야지 된다는 말입니다. 거기에는 온유와 동정과 설득력을 발휘하며, 예, 부부에게는 유덕과 강건함이 있어야 아름다운 가정이 이루어지고 곧 하나님의 성전의 큰 기둥처럼 여러분 교회에서도 아름답고 강건한 아름다운 여자와 강건한 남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이루어진다고 스펄전 목사님은 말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기 위하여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질과 성향과 행동을 여러분들에게 행동의 매력적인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줄로 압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열심을 내야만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여러분들은 곰곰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행하시는 역사 하나하나를 개발해 나갈 때 하나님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으로 동참하게 되고 영적, 예, 영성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에 이르는 영성의 존영인 여자의 존영으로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든다고 그렇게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은 보물인 줄 알고 오늘도 근면하며 열정적인 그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남자들에게는 예, 재물을 얻는 그런 능력으로 바뀌어지는, 예, 근면한 으로 재물을 얻는 능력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잠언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어도 게으른 자의 부림을 받느니라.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부지런한 사람은 어떠합니까? 사람을 다스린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한 자의 손을 들어 정상의 자리로 이끌어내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잠언은 말합니다. 현숙한 여인을 남편을 장로의 자리에 앉힌다고 그렇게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다니엘 웹스터는 말합니다. 뭐라고요? 정상에는 자리가 있습니다. 어떤 자의 자리입니까? 부지런한 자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누구도 어, 다름없는 놀라운 부지런함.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눈과 귀를 만들어 주셨을까요? 예? 왜 만들어 주셨어요? 그냥 보기 좋게만 하라고요? 어디 균형이 안 맞아서요? 여러분, 하나님이 눈과 귀를 만들어 주신 것은 보고 듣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이 땅에 증거하라는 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눈과 귀를 이용하여서 많은 정보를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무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그때 우리는 예, 세상을 다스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우리 다 많이 얘기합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나요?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말하고 행동하고 또한 여러분들이 나누어 있을 때, 나눌 때 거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지, 내 생각이 먼저인지. 기독교의 신앙은 나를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쓰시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요? 생명을 얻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생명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다른 거 아니에요. 누가 먼저요? 하나님이 우선순위요, 주님이 우선순위요. 또한 여러분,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우선순위에다 여러분들이 놓여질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엄청난 세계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하나 쌓아가는 믿음의 사건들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 줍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은 언제나 여유만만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언제든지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언제나 만족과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부지런함, 하나님 말씀하신 근면에 하고 하시는 그 놀라운 사건을 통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사람들이 많이 배려를 합니다. 그래 놓고는 그 다음에 가서는 불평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배려하고 난 다음에는 불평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 배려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열심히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배려하고 생각하고 도와주고, 또한 부족한 것이 있으면 내 몸과 마음을 바쳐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흠향하면서 여러분 원어까지도 마음까지도 감동시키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압니다. 누가 그렇게 했어요? 요셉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모시는 줄 알고 예, 할 때마다 가는 데마다 뭐 했어요? 그게 예, 축복이 되고 번영이 되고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부지런한 요셉을 도와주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는 불평하지 않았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예, 누명을 지어서 예, 감옥에 가둬도 보디발의 아내 예, 여러분 불평하지 아니하고 그에게 죄를 돌리지 않고 움직일 때에 옥사장이 또 감동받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멘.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움직여질 때 예, 많은 사람들에게 금으로 소망을 갖게 하는데 예, 술 맡은 관원장이 꿈을 해석해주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멘.
여러분, 이 땅 위에서 우리는 꿈의 해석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꿈입니까? 긍정적인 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떤 누구도 어떤 사람도 나에게 다 좋을 수는 없어요. 나에게 다 좋은 것만 갖고 뭐냐 하면 우리는 믿음의 생활할 수 없어요. 어떤 때는 나에게 해롭고 괴롭히고 놀라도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권능을 부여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얼마나 참고 인내하는지, 내가 얼마나 나를, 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사용하고 쓰여지는지 그걸 보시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바로 욥이 그랬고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셨고, 예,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렸지만 그걸 기억나게 하기 위하여 바로에게 꿈의 향연을 펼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꿈을 통하여 예, 어, 정상에 오르는 역사. 바로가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보좌뿐이라. 모든 권한은 내게 있다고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정상에 오르려고 하면 요셉같이 여러분 근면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건을 통하여 뭐라, 뭐라고요? 불평하지 말고 불만하지 않고 오직 주님 더 놀라운 세계, 더 놀라운 축복, 더 놀라운 기적들을 만들어내시기 위하여 나를 훈련시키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여러분들이 자리는 요셉과 같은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은 말합니다. 우리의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으로 오늘 나타나요. 그래요. 끝까지 소망에 풍성하게 이르기를 원한다고요. 히브리 기자가 간절히 소원하는 소원입니다. 너희가 영적으로 영성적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느냐고요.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의 기업이 너에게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된 축복의 기업이 있느냐 없느냐? 여러분 자신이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에 확증지어야지 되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이 약속된 것 믿음의 사람 누구에게든지 다 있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거든 찾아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게 뭡니까? 바로 기도의 응답입니다. 그게 기도의 응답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축복의 기업. 여러분, 있어요? 있으면 아멘 하세요.
아멘.
예, 그러면 그걸 불일듯 일으키기 위하여 열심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게 주신 이 기업을 통하여 나는 이렇게 드립니다. 여러분, 다 똑같이 드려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방법은 다 달라요. 예, 여러분들에게 필요하고 적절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예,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는 말합니다. 시험당할 때쯤에 피할 길을 주신다고 하는 얘기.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의 역사는 길이 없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응답되지 않는 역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들의 생애를 풍요롭게 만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자라서 여러분들을 택한 게 아니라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일으키기 위하여 하나님은 그렇게 움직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간절한 사랑의 표현들을 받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약속된 소망의 기억들이 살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근면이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정직하고 진실하고 신실하고 근면을 통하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자리를 만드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자리, 마음의 자리. 여러분 있죠? 분명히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이 마음의 자리에 확고하게, 확신 있게, 분명하게 여러분들은 자리를 잡으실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교제하며, 내가 너와 동행하며, 내가 네 손을 잡고 승리의 삶을 살기라고. 이는 바로 하나님이 성경과 실제 교훈과 신뢰들을 통하여 근면하라고요, 부지런하라고요. 성경에는 여러 곳에 말해줍니다. 그리고 부지런한 자들이 이루어진 사건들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심령으로부터 부지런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순위할 때 하나님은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를 부어주심을 체험하는 능력의 역사. 나는 누구 없이는 못 살아요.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나는 누구 없이는 못 살아요. 나는 예수님 없이는 못 살아요. 나는 누구 없이는 못 살아요. 성령님이 오늘 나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못 살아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근면한 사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생각해 보십시다. 정말로, 참말로, 진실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나가 어떤 나인가요? 정립을 하셔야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그 삶을 정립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지런함을 느끼도록 이루어 주시는 줄로 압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부부, 부부의 소유한 것이 뭔지를 찾아보십시다. 우리 부부가 어떤 것을 소유했나요? 정말로 여러분 존중으로 말미암아 근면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요? 존귀하고 영화스러운 아름다운 사건, 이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정상에 이르도록 인도하시는 놀라운 축복인 줄로 압니다. 우리는 대개들 보면 우리 믿음의 가정들은 안 그렇겠죠? 그러나 대개 일반 가정들은 뭐냐면 자꾸 누구 탓을 해요. 누구한테 전가하려고 그래요. 누구, 누구 때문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때문이 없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누구 때문이라는 말 쓰지 마세요. 예, 누구 때문에 그렇다고, 누구, 누가 그래서 그렇다고. 그건 기독교인 쓰는 용어가 아닙니다. 언제든지 나는 뭐가 되냐면 남자는 근면하고 여자는 존경을 일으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도구가 되고 아름다운 역사가 되어지기를 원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베푸십니다. 어떤 것이든지 능력을 베푸시죠. 지금 나는, 나는 어떤 능력을 갖고 여러분 살고 있습니까? 자신 한번 돌이켜보세요. 능력이 없으면 바로 하나님 앞에 지혜 주세요 하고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부지런히 지혜 달라고 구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내가 힘이 없고 연약할 때 여러분들 아, 난 힘 없어? 됐어, 뭐, 뭐 신경 쓸 거 없어. 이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겁니다.
아멘.
당신의 능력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당신의 역사가 나에게 필요합니다. 예, 부지런히. 예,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로마서 십이 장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모두 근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사랑과 복음을 이 땅 위에 증거하며 예수님은 이런 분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는 능력자들이 되기를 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통하여 기쁨 받을 수 있는 믿음의 기적들을 만들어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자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하면서 여러분 오늘도 부지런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전령과 근면의 사람으로 축복해 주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